인터넷 쇼핑을 제가 주로 하는데요. 그림이나 사진이 항상 천천히 열린다고 생각했거든요. 하지만 인터넷 익스플로러 9으로 열어보니 정말 빨리 열리네요. 그리고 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제가 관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
인터넷을 할 때마다 해킹과 같은 보안이 가장 걱정이 되는데요. 인터넷 익스플로러 9은 악성 코드를 99%나 막아주니 정말 든든합니다. 게다가 웹사이트 방문 기록까지 막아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니 정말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인터넷으로 드라마나 영화 자주 보는데요. 고화질로 보려고 할 때마다 동영상이 끊김이 심해서 짜증이 많이 났어요. 근데 이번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9 써보니까 플레이어를 따로 깔지 않아도 고화질로 끊김없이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